양꼬치. 우와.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 사랑하는 호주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양고기, 사랑하는 호주 사람입니다. 오늘은 진짜 특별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지금 멜론에 와 있는데요. 호주 양고기랑 그 스폰서 받았어요. 그래서 고마워요. 주워지 램에서 진정한 호주 양고기가 어떤 것인지 경험해볼 수 있도록 저와 3명의 셰프 그리고 푸드 스타일러스 한 분을 일주일간 호주에 초대해줬어요. 저는 호주 양고기를 먹으면서 잘하는데 한국에서는 흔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과 꼭 공유하고 싶었어요. 오늘은 여러 문화가 공존하는 멜본에서 저희가 먹은 다양한 종류의 양고기 요리들을 만나볼 거예요. 양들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농장에 또 다녀왔는데요. 또 맞는 얘기는 다음 주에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준비되셨나요? Let's go! 오늘 밤 식당 세개 가서 거기에서 먹을 거예요. 오늘 밤 식당 세개 양고기 저녁 세개 먹어야 된다고요. 도전, 파이팅! <laughs> 식당 number one. 느낌이 있네요. 네, 무슨 느낌? 그냥 공장 느낌이죠. 아 공장? 네. 저 옛날처럼 볼키어서 어디 갈수 있고. 제사 같아 제사. 방금 알기로 됐어요. 공장 아니었어요. 그 말빨래 사는 것 어떻게 말해요? 마구간. 안녕하세요. 셰프님 이름 뿅 이렇게 쓸게요 <laughs> 아, 마구깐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식당, 헐. 어, 섹션 소스. 섹션 소스. 양꼬치. 처음부터 양꼬치. 음. 음. 어, 양념 진주 맛이요 양갈비 자주 안 먹어서요. 근데 갈비 엄청 좋아요. 그거 봐요. 와, wow, it's glistening. Mm. Yeah. It just melts in your mouth, doesn't <laughs> it? That was real. Ooh, your mm. eyes just went really wide. 와, I'm 입 o 에서녹 i 어요 d I'm so excited. I'm so excited. I'm so excited. I'm so e x c 너무 좋아요 10점 만점에 10점 머리부터 팔까지 예뻐요 <laughs> 완전 깨끗하게 먹었어요 오! Yeah, oh, 밥이 또 나왔어요 방인 오리 오리 기름에서 요리했는 거예요 구운 거요? 그래서 너무 키대됩니다 오리 기름 너무 맛있어요 해보겠습니다 yeah. 어빵 장난 아니야. 그 빵엔 기름 맛이 너무 강하고 바삭바삭하고 기름 만나서 조금 느끼하는데요. 제 생각 엔야채랑 같이 먹으면 느끼한 느낌이 없으실 거예요. 음. 이런 쌀은 진짜 호주식 쌀쌀리인것 스타릿 같아요. 너무 신선하고 느끼하지 않나요? 오케이 여러분 이거 보세요. 라운드 원 클리어. 다음 식당 고고싱. 게 패딩을 어 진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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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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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마지막 패지 넘기고 오이얼굴처럼 커요. 우와. 이거 우지 오. 예. 예. 아 우와.

오케이, okay, 거의 다 먹었지. 아. 하나, 둘, 셋, 아웃! 너무 맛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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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양고기는 커리 들로갈때 너무 맛있어요. 우리가 지금 양고기만 먹고 있는데만 다들 너무 달라요. 느낌이 달라서 좋아요. 램숍도 먹었고 그거 먹다가 그 커리도 먹고 식단 두 번째 클리어. 그럼 그것이. And lamb that you can find all cooked on coal and the great news is we have a special little private area where we're going to enjoy some beautiful food so if you would like come with me and we'll go inside oh, this is our room for the last part of our meal come on in everyone You guys Australia. Australia? How long have you been here doing this for now? Uh, five years. We are pretty, uh, how can I say, passionate about our lamb. It's a staple. I will say it's a staple meat for for the Australian consumer. Cheers. Cheers down there. May I get that there we go. Cheers okay. say so good eh? 마지막! 마지막 양고기! 맛있겠죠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또 입산에서 녹아요. 오늘 제일 많이 쓰는 단어는 입산에서 녹습니다. 어, 여기 감자도 있어. 감자! 오. 아, 감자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너무 바삭바삭하고 밑에서 완전 매시베테토 이 같아요. It's so yellow on the inside of the potato. 다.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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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너무 깔끔하죠. 네. 세 번째 식당 클리어. 오케이 여러분! 이제는 나왔죠! 네, 여러분 잘 보겠습니다! 도전 성공! 식당 오늘 밤새 식당 요리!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배불러서 정신이 없어졌어요 근데 다 클리어! 성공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독 안 했으면 꼭 구독해주세요 구독 안 했죠? 빨리! 빨리 구독해주세요! 꼭 해주세요! 네! 뿅! 네? 한번 나올래요? 그냥... 같이 도와주는. 팀...